안녕하십니까, 샤인카입니다. 이번 작업은 HG그랜져 뒷범퍼고요. 마눌님께서 벽에다가 긁으셨답니다. 상처는 보시다시피 센서 주변으로 해서 훅 긁혔습니다. 차주분은 요런 상처만 보시는데 요 위에 요거 보이시죠? 지금 크랙 가 있는 게 이 센서 상단 쪽, 범퍼 상단 쪽에 크랙이 가 있습니다. 요런 거는 범퍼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충격을 받으면 이런 식으로 표면에 크랙이 생깁니다. 이 크랙은 생플라스틱 바닥면까지 생긴 거면 작업 후에도 뜰 수가 있어요. 그건 차주분한테 말씀을 드렸고요. 이게 싫으시다면 교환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. 근데 요 기순한 거 가지고 교환하시는 거는 조금 무리시기 때문에 요 크랙은 이거보다는 좀 덜 편한다 하더라도 감안을 하시고 도색만 하시기로 하셨어요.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차주분들은 보시는 거를 상처만 보시지 그 주변부 이런 크랙 같은 것까지는 챙기시지 못하시기 때문에 제가 딱 보자마자 말씀드렸더니 금방 알아보시더라고요. 그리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범퍼는 무조건 탈거를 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. 탈거하지 않고 마스킹으로 가리고 도색을 하시게 되면 하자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뭐 이런 대류등 같은 옆에도 이제 칠이 묻을 수가 있는 거고, 밑에 이런 머플러 팁에도 보기 흉하게 까만색 페인트가 묻을 수 있고, 제일 중요한 거 센서. 센서 여기 옆에 보시면 고무 테두리가 보이실 거예요. 이 고무 테두리가 떨면서 작동을 하기 때문에 마스킹을 하고 도색을 하면 이 고무에 페인트가 묻어서 센서가 작동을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기 때문에 범퍼는 탈거를 하고 센서라든지 머플러 팁 같은 거는 다 드러내고 순수 범퍼만 도색을 한 다음에 장착을 해야 깔끔하게 작업은 마무리가 되시는 거예요.
이거 안 띄고 작업했다가 먹통된 거 왕왕 있습니다. 센서 국산차는 뭐 싸다고 쳐도 수입차들은 비싸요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작업은 정석 FM으로 해야 뒤탈이 없어요. 그러면 이거 작업 사진하고 출고 직전의 모습도 영상 찍어서 첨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HG그랜져 세차까지 다 끝났고요. 출고 대기 중입니다. 탈거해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뭐 센서라든지 이런 부분에 칠 묻은 곳 한 곳 없고요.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. 상처가 있었던 센서 주변 말끔해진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. 크랙 상단에 있던 거는 지금 살짝 보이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. 정확하게 보면 여러 각도로 째려보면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담을 수가 없습니다. 봐서는 잘 몰라요. 저희 눈에는 보이는 건 보이는데 차주분들 눈에는 거의 안 보이실 겁니다. 그러면 그랜저는 이걸로 작업 마치겠고요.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